오늘 강의에서 이것만 기억하세요. 우리 두뇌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손을 자주 움직여야 된다. 영상 시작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 어르신을 찾는 일 함께 해주세요. 중앙치매센터와 유튜브 경로당이 함께합니다. 운동을 그냥 따라하기만 하세요? 좋아요. 너무 잘하고 계세요. 여기에 추가로 운동을 왜 해야 되는지 이유를 알잖아요. 어르신들의 건강습관 만들기가 훨씬 쉬워질 거예요. 손을 움직이는 작은 습관들이 어떻게 두뇌 건강을 지킬 수 있는지 이번 강의 끝까지 보시면 쉽고 확실하게 알 수 있습니다. 준비되셨으면 바로 들어가 볼까요? 어서 오세요. 환영합니다. 건강연구소 네 번째 시간이에요. 이번 시간에는 손 운동이 어떻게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되는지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혹시 이거 알고 계세요? 매일 움직이는 이 손의 움직임이 계속해서 두뇌에 신호를 보내고 있다는 거. 손 자주 움직이는 거 별로 대단하게 보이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런데요, 이러한 작은 움직임이 우리 두뇌 건강을 지키는 중요한 비밀이에요. 우리 손과 두뇌 건강을 생활 속 질문으로 한번 점검해 볼까요? OX 문제입니다. 질문을 듣고 동그라미 O가 몇 개가 되는지 체크해 보시면 돼요. 자, 질문 들어갑니다. 첫 번째, 신문이나 책을 보실 때 예전보다 손이 조금 느려졌다고 생각이 된다. 맞다면 O, 아니면 X. 두 번째 질문 바로 갑니다. 영수증, 비닐, 얇은 종이. 이렇게 얇은 물건들을 만질 때 한 번에 잘 안 집힌 적이 있다. 해당되면 O예요. 이어서 세 번째 질문 가보겠습니다. 동전, 단추, 리모컨과 같은 작은 물건을 들거나 조작할 때 자꾸 손에서 미끄러지거나 아니면 한 번에 못해서 두 번 이상 시도해 본 적이 있다. 그런 경험 있으시면 동그라미예요. 네 번째, 밥 먹을 때 젓가락질하거나 주방에 있는 조리도구, 뭐 집게 같은 작은 조리도구 있죠. 그런 것들을 쓸 때 예전보다 손이 마음대로 잘 움직이지 않는다고 느껴진다. 해당된다면 O, 아니라면 X. 마지막입니다. 휴지에 한 칸을 떼거나 지갑에 있는 카드 한 장을 꺼낼 때 한 번에 못해서 조금 더 집중했던 순간이 있다. 해당된다면 동그라미예요. 혹시 동그라미가 몇 개 나왔는지 댓글에다가 한번 남겨주세요. 참고해서 앞으로 우리 어르신들에게 더 도움이 될 만한 것들을 준비해 놓겠습니다. 이어서 손을 움직이면 두뇌가 자극이 된다. 바로 손과 우리 두뇌가 어떻게 연결이 되어 있는지 살펴볼 거예요. 먼저 우리 손은요, 몸에서 가장 많은 신경들이 모여 있는 곳이에요. 감각신경들이 있고 운동신경들도 수백만 개가 몰려 있는 곳입니다. 하루에도 여러 번 손을 움직일 때마다 그만큼 우리 두뇌에는 자극이 골고루 전달이 되는데요. 어떻게 자극이 연결이 되냐? 제가 지난 악력 강의에서도 말했던 거 혹시 기억하실까요? 손은 우리 두뇌랑 연결이 되어 있다. 어떻게? 우리 두뇌도 오른쪽 뇌가 있고 왼쪽 뇌가 있는데 교차로 연결이 되어 있는 거예요. 오른손은 왼쪽 뇌랑 왼손은 오른쪽 뇌랑 교차로 연결되어 있다는 사실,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손은 교차로 연결이 되어 있다. 두 손을 움직이면 손에 있던 수많은 감각 신경들이 우리 두뇌에 골고루 자극이 된다는 거죠. 집중력, 순발력, 문제 해결력, 이러한 것들은 여기 이 손을 자주 움직여야지만 유지가 될 수 있어요. 무엇을 자주 움직여야 된다고요? 그렇죠. 이 손이에요, 손. 우리 어르신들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하루 동안 내가 손을 얼마나 움직이는지. 혹시 자주 하고 계시는 손동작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좀 알려주세요. 저희 아이디어 좀 얻을 수 있게. 이제부터는 우리 아까 오엑스 체크에서 이야기했던 손과 두뇌 건강 변화에 대한 구체적인 연구 결과를 소개해 드릴게요. 일본에 있는 치매 예방협회가 있는데 거기 연구에 따르면 손을 자주 쓴 어르신의 뇌를 엠알아이를 찍어본 거예요. 그랬더니 전두엽, 측두엽 등 여러 가지 부위가 더 활발하게 활동한 것이 관찰이 됐어요. 그리고 핀란드에서도 이백칠십육 명의 어르신들을 일 년 동안 추적을 한 겁니다. 손을 자주 썼던 그룹들이 기억력, 일상 동작, 뇌 신경망 모두에서 더 좋은 결과를 보였다는 사실이에요. 그렇다면 이러한 연구들이 말하고 싶은 건 무엇일까요? 거창한 운동이 아니에요. 매일 손을 자주 움직이는 것. 이런 평범한 습관만으로도 우리 두뇌 건강에는 효과가 분명히 있다는 사실이에요. 아, 이렇게 작은 습관 하나가 어? 내 두뇌 건강에는 효과가 있다는 게 믿겨지십니까? 연구 결과가 이거를 말해주는 거예요. 손을 자주 움직이는 습관 꼭 한 번에 몰아서 하실 필요 없습니다. 부담 없이 생각날 때마다 시도해 보셔도 충분해요. 손 운동 방법을 모르겠다? 정성케어 영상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특히 손 운동을 해보고 싶으시면 여기 링크를 눌러서 운동을 따라 하시기만 하면 돼요. 원하는 부분만 골라서 조금씩 따라 하셔도 충분해요. 저희 유튜브 경로당은 어르신들과 함께 건강 습관을 만들어가는 채널이에요. 매일 저희 채널에 놀러와 주신다면 건강 습관도 얻어가고 건강 정보도 함께 챙겨가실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는 우리 어르신들에게 더 도움이 될 만한 것들로 준비해서 찾아뵙겠습니다. 건강연구소 네 번째 시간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